네, 안녕하십니까. 보험계약법 이패스코리아의 김석주입니다. 원래 4월 26일 날 시험 보기로 돼 있었는데, 알다시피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연기가 됐습니다. 언제인지 확실하진 않지만 아마도 5월 말이나 6월 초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대략 한 달 반 정도 남았는데, 기존에 자기 스케줄대로 공부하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공부량이 없어서 올해 원서를 내놨는데 포기할까? 이러신 분들한테 혹시 제 오늘 얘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최근에 1차 시험 경향이 기본 자질을 평가하는 쪽으로 많이 가다 보니까 시험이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옛날에 비해서. 물론 이제 장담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러다 보니 어쨌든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60점 이상의 40점 이하 과락만 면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100점 맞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학문하는 사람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대략 공부가 안 되신 분 같으면 과락을 면하고 60점에 근접한 점수를 맞기 위해서는 어쨌든 100개 중에서 반 맞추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40문제 중에 20개 맞추면 됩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방금 말씀하신 거 염두에 두셔서 그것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다 할 수 없습니다. 기본 책자 보면 시간 없어서 볼 수가 없고요. 다른 과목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일단 저희 보험계약법의 시험 구성이 잘 알다시피 이론, 법조문, 그 다음에 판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법조문을 먼저 보셔야 되는데, 법조문이 총 102조, 102개입니다. 이게 102개 조문으로 되어 있는데 그 조문을 다 여러분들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제가 말씀드린 조문만 하시게 된다면 거기서 시험 문제가 한 65% 정도 나옵니다. 잘 알다시피 통칙 부분입니다. 통칙. 통칙 부분이 총 28개, 27개 정도 조문이 됩니다. 개수가. 그래서 잘 알다시피 638조부터 664조까지입니다. 그래서 638조부터 664조까지의 통칙 전체. 통칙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27개 조문이면서 문제는 대략 한 16문제 정도, 한 40% 정도 나옵니다. 거기서 이미 반에 근접한 걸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 좀 플러스해서 한다 그러면 손해보험 통칙 되겠습니다. 손해보험 통칙은 아까 말씀드린 665조부터 되겠죠. 665조부터 682조까지 18개 조문입니다. 18개 조문인데 대략 문제가 한 8문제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18개에다가, 아니, 이제, 그렇죠. 16개에다가 8개 하면 24개죠. 그럼 벌써 그것만 다 외운다고, 다 맞춘다고 하면 뭐 50점 이상 되겠죠. 그러니까 거기다 이제 플러스해서 인보험 통칙. 인보험 통칙은 조문이 3개밖에 안 됩니다. 조문이 3개밖에 안 되는데, 조문 한 조문당 한 문제 정도 보시면 돼요. 한 3문제 정도 나옵니다. 그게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11문제에다가 16문제 하게 되면 벌써 27문제 정도 되기 때문에 뭐 50점 이상에 충분히 갈 수 있는 조문입니다. 그래서 그 3개 조문은 여러분들이 한 뭐 5에서 10회독 정도 조문을 뭐 암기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숙독을 해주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시험 문제 볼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각 이제 조문별로 봤을 때 조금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올 수 있는 조문들을 보게 된다 그러면 생명보험 같은 경우에 조문이 한 8개, 7개 정도 되는데 한 3문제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효율성이 있죠. 효율성이 있습니다. 7개 조문에 3개. 그 다음에 좀 하나 더 추천드린다면 책임보험 같은 경우도 한 8개 조문 되는데 한 2문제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보증보험, 자동차보험 이런 것들은 한 조에 3개 항으로 되어 있는데 한 문제 정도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스킵하고 넘어가야 될 것들은 운송보험 같은 경우는 조문은 5개인데 한 2년에 한 번 정도 나오기 때문에 운송보험은 과감하게 이제 공부가 안 돼 있으면 포기해야 됩니다. 해상보험도 문제가 한 3문제 정도, 위부 하나, 나머지 2개 정도에서 한 3문제 정도 나오는데 조문이 거기가 뭐 무려 한 26개 정도 됩니다. 그 너무 어떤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뭐 화재보험 또 뭐 아까 운송보험 말씀드렸고 이런 것들도 조문 5개 정도 나오는 한 문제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화재, 운송, 해상, 또 뒤에 질병 상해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스킵하고 제가 말씀드린 통칙 부분, 인보험 통칙, 손해보험 통칙, 전체보험 통칙 그것만 해도 한 65% 정도, 65점 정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분량이고, 거기에 내가 65점 다 맞을 수 없을 거니까 다른 것도 추가한다 그러면 생명보험 쪽 효율성으로 따지면 그 다음에 책임보험, 그 다음에 자동차 보험이나 보증보험 이런 것들까지 더 곁들여 주신다 그러면 거기는 이제 조문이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렇다 그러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다시피 보험계약법을 하시게 되면 이 신체 손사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자격증 취득한 다음에 보험사고 조사 분석사라든지 또는 회사 그 개인보험 심사역 같은 그런 시험 볼 때도 계약법이 아주 유용하게 뭐 조금 보면 금방 다 기억납니다. 기억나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이제 기본서는 볼 수가 없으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그 요약 특강 보시게 되면 조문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냥 조문을 읽으셔서 아까 말한 그 조문은 그냥 우리 기본서 뒤에 있으니까 조문서 아까 말씀드린 것만 일단 추려서 한번 다 5회독 내지 10회독 정도 이렇게 하시면 좋고, 그걸 보시면서 하는 것도 좋지만 요약 특강에 보면 조문 해놓고 밑에 해설을 달아놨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인강까지 더 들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들을 시간이 없다 그러면 요약 특강 그 책자 그거 보시면서 조문 보고 밑에 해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해가 훨씬 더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다가 뭐 정말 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신 분 같은 판례 같은 경우 우리 문제 보면 뭐 다툼이 있는 거는 판례가 간다. 이게 이제 판례에 대한 문제거든요. 판례에 대한 문제들은 지난번 판례 특강 때 총 한 78개 정도 한 6년치를 달아놨는데 여러분들 앞에 있는 3개년 것만, 그러니까 19년, 18년, 17년까지 16년도 그 이후는 그냥 과감하게 패스하고 7, 8, 9 그게 한 38개 정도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요. 뒤에 있는 40개는 무시하고 앞에 있는 38개 쪽, 뭐 그것도 정 시간이 안 된다 하면 19년도만, 그 다음에 18년도, 17년도, 뭐 요렇게 공부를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지금 한 달 반 정도 남았기 때문에 시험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능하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또 뭐 마지막 필살기라고 얘기하면 뭐 다 잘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이제 문제 풀이 할 때 저희가 이제 저희 구성은 기본, 그 다음에 문제풀이, 판례특강, 요약특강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거를 순서를 좀 바꿔야 되겠죠. 요약특강에 조문하고 밑에 해설이 있으니까 요약특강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문제도 풀 수 있으면 문제풀이보다 판례특강이 아까 말한 19년, 18년, 17년 이렇게 뭐 거기서도 시간이 정 안 되겠다 그러면 뒤는 패스하고 19년, 18년을 보든지 앞부분부터 보신 다음에 문제풀이가 이제 한 140문제 정도 되는데, 문제풀이 하실 때 지금 뭐 문제풀이하고 할 시간 없잖아요. 답 달아서 거기에 맞는 답, 틀린 거 있으면 틀린 거 빼고 나머지 맞는 답만 이렇게 추려서 보시고, 이해 안 되는 거 체크해놨다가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보시고, 그러면 다시 두 번째 볼 때는 이게 딱 앞뒤 구성 문맥이 맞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폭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가서 문제 시험장 갔는데 진짜 도저히 모르겠다, 이 문제 아는 문제가 아니다. 그러면 긴 지문이 아무튼 이게 정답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뭐뭐만 이런 것들은 대부분 틀리려고 그걸 넣은 거거든요. 출제자가. 그런 것들은 이제 틀린 거 고를 때, 그 부분을 정 모르는 문제 같으면 뭐 찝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아무래도 조금 오답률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말씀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지금 뭐 한 달 반 정도 남은 것 같은데, 1차 시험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주 굉장히 어렵게 요즘 나오지 않는다. 뭐 장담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한 법조문으로 해서 아까 말한 제가 말씀드린 화재, 운송, 해상, 뭐 나머지 것들도 시간 안 되면 포기해야 되겠죠. 포기해야 되는데 상해 질병도 포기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그 통칙 부분, 인보험, 손해보험 전체 통칙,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더 좀 하신다 그러면 생명보험 쪽, 그 다음에 책임보험 쪽, 자동차 보증보험은 법조문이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효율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집중해서 제가 말씀드린 아까 그 요약특강보다는 그 조문만 보시면 충분히 뭐 50점 이상 정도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하여튼 계약법은 나중에 2차 공부하실 때 질병이라든지 근재라든지 재산보험이라든지 자동차보험, 또 재물 쪽에 나중에 재물손상 공부하실 때 다 기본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해놓은 게 굉장히 좋긴 한데, 지금 어쨌든 마지막 이제 시험에 합격을 해야 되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 참고해서 그렇게 한번 끝까지 잃지 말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